저 친구도 늦게는 안 하나? 저 친구도 안 하나?
근데 윤호 씨가 거의 한 2시? 2시 요때까지는 하거든요.
그때까지 하면은 뭐, 그때까지만 놀고 자러 가면 되지 뭐.
예. 그때까지 하면 돼.
없어? 그냥 한번 찾아봐도 이렇게, 아, 이 친구 좀 괜찮겠다 하는 친구들이.
제가 한 마리 구해서 같이 하죠.
그 시간에 나는 잡니다.
아니야, 늦게 말고요. 근데 그전에는 할 사람들이 많으니까 상관이 없는데.
아, 지금 팬가입을 해놓은 게 지금 311명인데,
<laughs>
311명 팬가입을 해놨는데, 그 중에, 어? 없나? <laughs>
이게 저는 하나 열혈 단 사람이 있긴 한데, 이 사람은 약간 좀 팬이 너무 많아서
아,
기본 팬이 한 3, 40명.
누구지? 그렇게 하면은, 배그하는 사람이면은, <clears throat> 30다리가 별로 그렇게 많지 않는데.
르르 르르.
아, 르르. 어, 나 원래 치킨 열심히 먹는다. 맞지, 마펜. 저 정도면은 같이 또 한번 시청 한번 하려고 그러면 또 MVP 먹어야 또 할 수 있겠네.
모르겠어요. 저한테는 일단 그런 거 없이 들어와서 같이 하자고.
열혈이니까 아무래도. 그리고 어쨌든 보라가 됐든 보라가 됐든 뭐가 됐든 일단 풍선놈이 장땡이야.
<laughs> 그죠, 그죠.
배그도 마찬가지지 뭐. 풍 계속 쏴주면은 뭐 그냥
근데 서로 그냥 즐겁게 하면 되는 거죠.
매일 와서 하루에 100개씩만 매일 쏴줘도 한 일주일 쏘고 나면 그때부터는 아이고 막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부터 일어나서 인사할걸?
저게 윤호 씨 알기 전에 생각해버렸거든요.
아,
배그 처음 하자마자 그 목소리가 졸라 신기해가지고.
그래요? 한번 들어볼까? 나도 지금 팬가입은 돼 있긴 한데.
실내기도 안 하고 시참 같은 것만 이렇게 하더라고.
치밀하네.
어쩔 수 없죠?
산옥에서 혼자 하네.
이야.
하민형님 하요.
어디로 갑니까, 내리면?
아, 이는 어디로 가나? 이게 다 산업판인가 보다. 안 내리네, 애들이. 안 내리면.
으르, 밑줄, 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지금 가는.
아, 르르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여기 갑시다.
근데,
으르, 밑줄, 님 추천 나이스 고마워요.
라인나. 추천 감사합니다. 한 팀이 따라오네요. 그러니까 창고 하나 먹고 바로 그냥 싸워야 되겠다. 응? 두 팀이네? 한 팀이 아니에요. 오, 셋! 두 팀 맞나?
한 팀이 아닌데요?
세 팀인가?
뒤에 짤집으로 빠질 거예요.
아, 창고 내려야지. 와, 이씨 조졌다, 이거.
뒤에 짤집에도 들어온다. 조졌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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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총 안 주냐?
또 내렸네, 저것도.
아, 총을 안 줘.
망했다, 망했다.
야, 총 안 준다, 이거.
아,
나 총 없어서 죽어야 돼. 아니, 세상에 이런 억까는 정말 너무하는 거지. 총을 안 주면은 어떻게 싸우라는 겁니까? 예? 오늘 에란겔 하지 마. 안 해.
뭐 한 판 해놓고서 뭐. <laughs>
이 총 안 주는 이런 맵 이런 데서 게임하면 안 돼요? 총도 안 주고 무슨 싸움을 하라고 배그의 기본은 총이지. 아, 이런 참 어처구니 없네.
으르, 밑줄, 님 추천 나이스 고마워요.
아니, 도대체 이렇게 늦게 또.
우측에도 소리 났었어?
뭐라고?
우측에도 소리 났었다.
어, 맞아. 여기 총소리 났어. 이거 방패야?
방패 쳐져 있다.
뭐야? 아, 쉣. 어딘데?
이쪽일 것 같아.
<laughs>
와, 론도.
창고 쪽.
그럼 난 일단 숨어.
약간
아니면 저 집 쪽이든가.
목소리가
야, 저 위에다 방패까지 펴놨는데 어떡하노?
소리를 떠나서 그냥 저대로 계속 방송을 해요. 한 달 동안 봤거든요.
말해 형 리아요.
특별한 이슈 없이 그대로 조용히.
망했잖아.
근데 약간
이 본 목소리가 아닌 것 같다.
아.
어이씨. 지금 할 거 올라간다.
너무하지 않냐?
하나 올라간다.
약간 이거,
만진 건가요?
예, 만진 소리네. 기계음이 약간 섞여 있는 것 같은데. 나나나 나나나나나. 나도 이거 그 사운드 블라스터에서 만지면은 소리 막 이거 여러 가지 소리 만들어낼 수 있어. 사블에서 그거 설정할 수 있어.
진짜 집에서 해야 되나 고민을 진짜 심각하게 하고 있어요.
집에서 해도 괜찮아요. 뭐 크게 집에서 한다고 그래서 게임을 뭐 막 주구장창 뭐 365일 앉아서 그것만 하는 것도 아니고.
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아갖고. 또 안 내리네.
나도 한때 뭐야 애들이 거의 안 내려버리네. 아, 이쪽 위쪽이 인기가 별로 없나 보다. 거리는 어디를 가야 되나. 아직도 많이 남았네. 여기 많이 가려고 그러나? 여기 내리는 건 보고 가야 되겠다. 와, 그래도 남았네. 우리 여기 갑시다.
네.
아니면은 큰 도시 안 가도 돼요. 짤로 가도 돼, 짤로. 둘이는. 듀오는.
람포 가실까요? 람포?
예, 람포 같은 데 가서 그냥 털고 차 먹고 그냥 돌아다녀도 상관없어요. 듀오는 그게 편해서 조금만 먹으면 되니까 뭐. 그러면 차가
여기가 차가 안 나오고 오토바이나 버기가 저 앞에 나오는 걸로 알고.
뭐 타고 이동하면 되겠는데.
다용사님 어서오세요. 추천 질착 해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.
아, 용사님 어서오세요. 오랜만입니다.
아용사님 같이 하자 그러면 돼요.